비상계엄 내란 외환 사건을 수사 중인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해 내란 우두머리 방조 혐의를 적용, 구속영장 청구를 검토 중인 것을 알려졌다. 이십삼 일 법조계에 따르면 특검팀은 한 전 총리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의 합법적 외관을 씌우는 데 관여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 대통령 독주를 견제해야 할 국무총리가 헌법상 책무를 방기하고 오히려 대통령의 지시에 맞춰 국무회의 소집을 건의하며 합법성 외피를 마련하는 데 기여했다는 것이다. 특검팀은 제헌헌법 초안을 작성한 유진오 전 법제처장이 총리 제도는 대통령 독주를 막기 위해 국회 동의를 거쳐 임명토록 한 것이라고 밝힌 점을 인용했다. 헌법에 명문 규정이 없더라도 국무총리에게는 대통령 권한 남용을 견제할 의무가 있다는 근거다. 그러나 한 전 총리는 계엄의 위헌성을 인지한 뒤에도 국무위원 정족수 확보에만 치중했다는 게 특검의 시각이다. 당시 일부 장관이 도착하지 않았음에도 정족수 열한 명을 채우자마자 회의를 개의했고 국무위원 전원의 의견을 수렴해 대통령에게 계엄 선포 재고를 권고하는 적극적 행위는 없었다는 것이다. 특검은 한 전 총리가 계엄 선포문의 부서를 거부하거나 반대 흔적을 남기지 않은 점에도 주목했다. 오히려 서명 후 폐기를 지시한 사후 선포문은 계엄에 합법적 외피를 씌우려는 시도를 입증하는 핵심 물증으로 보고 있다. 또한 특검팀은 국무위원 추가 호출 과정에서 대통령을 말려 달라는 적극적 요청이 없었으며 각 부처 장관들에게 계엄 이후 조치 문건이 전달되는 것을 보고도 총리로서 제동을 걸지 않았다고 판단한다. 대통령실 폐쇄회로 씨씨티비 분석 결과 국무회의 종료 후에야 일부 장관이 도착한 사실도 확인돼 방조 혐의를 뒷받침하는 자료로 제시됐다. 한 전 총리는 지난 사흘간 세 차례 대면 조사를 받았으며 특검팀은 이르면 이십사 일 구속영장을 청구할 방침이다. 헌정사상 전직 국무총리에 대해 구속영장이 청구된 사례는 아직 없다. 특검은 동시에 외환 의혹 수사에도 속도를 내고 있다. 이날 노상원 전 국군정보사령관을 소환 조사했으며 당초 조사가 예정됐던 정지원 전 대통령실 행정관은 불출석 처리됐다.